몇 분인지 확인 좀. 아니, 안 돌려. 안 돌려.
내가 둘러. 아니, 아니. 내가 돌렸을 거야. 다 돌려놨어.
돌려놨어요?
응.
그럼 안 쳐도 돼요?
응.
시간 말씀해 주세요.
시간?
시간.
내가 얘기해.
3월달이면 찐해고 펴? 진달래 펴? 진달래 펴? 3월에는?
3월 중순 전이죠?
2시 10분까지 하면 돼요.
네.
사인 주세요. 들어갈게요.
갈게요. 바이.
힘차게 갑니다. 우리 동네 노래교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갑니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차 한잔 하고 싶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좋다. 자, 씩씩하게 따라서 하세요. 함께요. 나도 그런 사람이 좋다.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좋다. 나도 그런 사람이 좋다. 한 번 더! 나도 그런 사람이 좋다. 짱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오, 너무 잘 따라서 하세요. 저처럼 그냥 전부 다 날씬해지. 제가 좀 날씬하죠? 밥을 굶고 왔으니 더 날씬한 것 같으네 오늘은. 자, 운동하시면서 음악에 따라서 운동도 하시고 이 가사에 맞춰서 드라마 한 편 찍는 것처럼 내가 여기 주인공이 된 것처럼 신나게, 예, 좋은 친구랑 차 한잔 마실 생각도 좀 하시면서 아셨죠? 그렇게 보내시는 게 좋아요. 자, 언제 벌써 자, 봄이 왔습니다. 봄이 와서 벌써 꽃이 진달래도 살살 고개가 나오고 동백꽃은 벌써 폈지요. 꽃 구경도 가시면서 자, 세월 가는 거 아쉬워하지 마세요. 즐기면서 갑니다. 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타보고 살아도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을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자, 세월이 총알같이 갑니다. 우후! 추워 추워 하더니 이제 예쁜 봄이 왔어요. 들판에 나가면 꽃이 많이 폈습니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타보고 살아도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루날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한 번 더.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그렇죠. 아, 여러분 정말 세월 빨라요. 눈이 많이 와서 어우 올겨울에 왜 이렇게 눈이 많이 와 이렇게 지난해 이렇게 했는데 벌써 봄이 돼서 꽃이 쫙 폈잖아요. 가는 세월 아쉬워하지 마시고 지금 이대로 즐기시고, 지금 얼마나 좋아요. 지금 우리 나이가 제일 좋을 때야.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사시면 돼요. 지금이 내가 제일 좋아, 제일 행복할 때야. 그날 그날 즐겁게 생각하고 사세요. 단순하게 그냥 생각하세요. 깊이 생각하면 머리가 쥐나요. 그렇죠? 자, 그리고 사랑을 하면 예뻐지고 젊어진답니다. 여기 마이진 씨의 사모애. 자, 얼만큼 사랑하는 곡인지 한번 불러보자고요. 사모애. 자, 나이가 들어도 사랑하는 마음은 그대로 갖고 가시는 게 아름답습니다. 자, 잘 들어보시고 따라서 하세요. 앞으로 바짝바짝 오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도 당신을 사랑해도 될까요? 가슴 아픈 사랑일 텐데 당신이란 사람을 가져도 될까요? 아무런 대가도 없이 이 세상 모든 게 먼지대로 사라져가도 그날이 언젠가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 테요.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그님을 꼭 놓아 부르리. 일편단심으로 한 사람만 바라보는 사랑 노래입니다. 아이고, 피디님 잘하시네. 우리 작가님도 너무 이뻐. 아름다운 사랑하십시오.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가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 테요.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그님을 꼭 놓아 부르리. 그님을 꼭 놓아 부르리. 정말 아름다운 가사죠. 이렇게 한 사람만 바라보고 당신만 품고 간다니까 얼마나 상대방이 듣기 좋은 노래. 그리고 내가 부르면서도 마음이 짠하면서 참 노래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배워봅시다. 사모에 어디 가서 분위기 괜찮을 때 한번 먼저 불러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 이 중간에 이런 노래 부르면 맞아요. 분위기 깬다고. 그러니까 먼저 불러보세요. 배워봅시다. 이렇게도 당신을 사랑해도 될까요? 가슴 아픈 사랑일 텐데 당신이란 사람을 가져도 될까요? 아무런 대가도 없이. 그렇지. 노래는요, 이게 3분 몇 초 동안 탤런트가 돼가지고 연기를 그 안에서 다 하셔야 되는 거야. 이런 노래는 특히 더 감정 잡아서 연기를 하세요. 탤런트만 꼭 이뻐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내 나름대로. 그래야 노래하는 모습이 이뻐 보여요. 제가 지금 이쁘진 않아도 우리 신랑이 나보면 엄청 이쁘대요. 노래하는 것만 보면. 딴 데는 별로 안 이쁘고. 자, 다시 한번. 이렇게도 당신을 사랑해도 될까요? 가슴 아픈 사랑일 텐데 당신이란 사람을 가져도 될까요? 아무런 대가도 없이. 제가 움직이는 거와 눈을 감았다 하는 걸 그걸 따라서 하세요. 그렇게 감정 처리가 가야 이게 음도 맞추기도 좋고 이 노래의 분위기도 맞춰갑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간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쭉 밀어주다가 여기서 음을 확 치고 올라가야 되니까 당신만. 자, 여기서 배에서 힘주고 같이 온몸을 한꺼번에 모으면서 주먹 꽉 쥐고 당신만, 당신 사랑만. 앞에서 질러줬으니까 그 다음은 분위기 있게 가셔야지. 당신 사랑만 씩씩하게 가면 안 믿어요. 요새 남자들도 야가 여자가 뻥치는 줄 다 알아. 뭐가 필요해서 그런 줄 아니까. 거기서 처음에 당신만, 당신 사랑만 이렇게 감정을 잡아요. 곰 같은 여자보다 여시 같은 여자가 살기가 훨씬 남자들이 좋아한대요. 제가 그렇게 뭐 번갈아 보진 않아봤지만 가슴에 품고 갈 테요 이런 부분 갈 테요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그 이름 목 놓아 부르리.
참, 이 마지막 가사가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서 방송에서 봤는데 25년을 그냥 남편 묘소에 가서 이쁘게 부인이 그렇게 찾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가셔서 매일 가서 말하고 이제 그런 게 떠올려요. 저 이런 노래를 부르면 참 괜찮잖아요. 사모에 우리 또 이렇게 이쁜 사랑 합시다. 한번 불러봐요. 자, 이제 어떻게 부르나 한번 해보시면서 감정 잡고 제가 움직이는 대로 따라서 하시고, 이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드라마 한 편을 찍는다 생각하시고 아름다운 사랑 한번 해봐요. 변함없는 사랑. 이렇게도 당신을 사랑해도 될까요? 가슴 아픈 사랑일 텐데 당신이란 사람을 가져도 될까요? 아무런 대가도 없이 질러요. 헤이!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가 온대도 헤이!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헤이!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게요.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요. 그대도 놓아부르리. 그렇지. 자, 아름답게 진심으로 일편단심 사랑하는 마음 실어서 헤이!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가 온대도 헤이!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 내가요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 테니요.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그대 꼭 놓아 부르리, 그대 꼭 놓아 부르리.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노래 한 번씩은 정말 남편분한테나 부인한테 한번 들려주거나 불러주시면 굉장히 행복하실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음 곡은 안동역 한번 해봅시다. 안동역. 네. 자, 씩씩하게 쭉 당겨서 올려요. 헤이! 바람은 날려버린 호구랑은 새벽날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잘하십니다. 헤이! 새벽부터 헤이! 오는 눈이 어디 아직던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어디 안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을 놓고 놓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우후! 잘하십니다. 우리 멋쟁이 카메라 감독님 1등. 멋있어. 좋다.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따라서 하세요. 헤이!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헤이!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오빠 춤추세요. 아빠 새벽부터 오는 눈이 이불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여기 대답 없는 사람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오빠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헤이! 야, 역시 이 노래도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노래지만 음악이 너무 재밌으니까 우리 찔레꽃 한번 더 가봅시다. 디스코로 한번 멋지게 마무리 가겠습니다. 찔레꽃. 자, 시청자 여러분 다 일어나세요. 제가 보입니다. 네. 샤, 샤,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찔레꽃 붉게 피니 남쪽 나라 내 고향. 다시. 왜요?
키를 안 바뀌었어.
안 바꿔도 되는데 원키로 가도 되는데.
아유, 나중에 올라갈 때 바꿔달라고.
다시 그러면
얘기 좀 해줘요.
편집하실 거예요. 그냥 가시면 돼.
가면 돼요?
그냥 가면 되죠.
물어보시면
피디님 그냥 가면 되죠. 피디님.
그냥 가면 된대요.
그냥 가면 된대.
어.
응. 자, 신나게! 찔레꽃 붉게 피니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라선 그립습니다. 자주발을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부르던 못 잊을 사랑아. 시청자 여러분 다 따라서 하세요. 언니 오빠들 전부 운동하시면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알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동가 샷샷 노래객정구 성이 서럽습니다. 청년봄에 모여 앉아 매일같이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 시청자 여러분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됐죠? 수고하셨습니다. 시간은 그래도 맞은 것 같아.
네, 됐어요.
조금 어중간하더라고. 뒤가 남아서. 애쓰셨어요. 춤추시느라고.
즐거웠어요.
저거 핸드폰 스톱.
아니, 이걸 왜 원키로 해놨어요, 이거를.
원키로 해도 돼요.
높아요, 나중에. 부르는 사람들도.
그래요?